자, 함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만약에 어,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야 된다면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일부터 음? 아이고, 이렇게죠. 자, 자 그런데 제가 이걸 할 때마다, 이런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대기하고 있다가 만약에 그런 요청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겠죠. 네 줄을 쓰면 되겠죠. 다시 한번, 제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이런 빈 백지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금 상황 가정을 하는 거예요. 저의 업무가 이렇게 빈 백지 상태에서 누군가가 저한테 야, 일해 라고 하면은 저는 뭐예요? 번개처럼 코드 네 줄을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제가 이걸 몇 번 하냐면은 하루에 보통 열 번이나 스무 번 정도 합니다. 그러면 저는 하루에 열 번이나 스무 번 따다다닥 이걸 쓰겠죠? 이걸 굉장히 많이 쓸 거예요. 이렇게 거의 한 일 년쯤 하다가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얘를 즉석에서 만들지 않고 어떻게 한다? 메모장에다가 붙여놓고 어떤 요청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복붙하는 게 빠르겠죠? 네. 그리고 요, 이렇게 이제 꿀을 빨다가 더 좋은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얘를, 이, 이런 기능을 어딘가에 미리 정의해 놓고 그거를 쉽게 호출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잘 보세요. 자, 자, 여러분 동생이 있다 해볼게요. 동생. 근데 여러분 동생이 라면 끓일 줄 몰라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동생한테 라면 끓이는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자, 물을 끓이고 뭐예요? 좋아, 어, 면을 넣고 그 다음 뭐예요? <clears throat> 뭐 그릇에 담는다. 그 다음 뭐예요? 설거지를 한다. 맨 처음에 동생이 이걸 자꾸 까먹어서 여러분이 라면을 이제 끓이라고 할 때마다 뭐예요? 이 네 가지를 알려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동생이 어, 어느 순간은 뭐다? 라면을 끓이다. 라면, 라면 좀 끓여줄래? 라고 말하면은 여러분 뭐예요? 이 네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생한테 이, 이 말 한마디 하는 게 나을까요? 이거 네 번을 말하는 게 나을까요? 위에 게 낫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파이썬한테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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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어떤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해놓은 다음에 쓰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디이에프가 뭐죠? define의 약자입니다. 정의하다. 그 다음에 저는 어, print one, two, ten이라는 함수를 만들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잘 보세요. 나는 이런 이름의 기능을 하나 정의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능이 실행할 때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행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자, 여러분 지금 이 기능을 우리가 만들고 몇 번 써먹은 거죠? 한 번이겠죠. 그리고 이런 기능을 여러분이 하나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B라는 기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B라는 기능은 이렇게 출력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 맞춰보세요. 함수가 몇 개 있는 거죠? 기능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개죠? 자, 둘 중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여러분 둘 중에 위, 아래 중에 어떤 게 실행되죠? 아래 거, 그쵸? 자, 여러분 이 함수는 한 번 만들어지고 나서 몇 번 호출되었죠? 몇 번 사용되었죠? 영 번. 얘는요? 두 번. 그럼 제가 얘를 아예 안 하면은 실행이 될까요? 안 될까요? 얘가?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보시고서 어 내가 이 기능 만들었는데 화면에 왜 안 보이지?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만드는 거고 이걸 사용하려면 여러분이 이걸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걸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잘 보세요. 아, 누군가가 나한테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래요. 그러면 여러분 저한테는 이제 두 가지 선택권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이걸 쓰는 것과 이거 하나 쓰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떤 게 나아요? 위아래 어떤 선택이 나은 선택일까요? 밑에 게 훨씬 낫겠죠? 네. 자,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저의 업무가 살짝 복잡해졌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라는 말만 들어왔는데 어느 날 일부터 이십까지 출력하래요. 자, 그럼 잘 보세요. 저한테 하루에 보통 열 번 정도 요청이 들어오는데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뭐다? 일부터 십까지고 그 중에 개 중에 한 번은 뭐예요? 개 중에 한 번은 일부터 이십까지 하래요. 그럼 잘 보세요. 자, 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라. 그럼 이렇게 할 거예요. 두 번째도 이렇게, 세 번째도 이렇게, 네 번째도 이렇게. 근데 중간에 뭐다? 어떤 요청이 들어왔어요? 일부터 이십까지 하래요. 그러면 여러분 얘로 그게 케어가 되나요? 안 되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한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일부터 이십까지 나왔죠. 자, 이런 예외적인 상황만 우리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점점 점점 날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일부터 이십까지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런 함수를 안 만들 이유가 있을까요? 이런 요청이 굉장히 빈번하게 오는데 만들면 좋겠죠? 자, 그러다가 저, 자, 당분간 저는 굉장히 평화로운 나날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열, 십까지 출력해달라면 예, 이십까지 출력해달라면 예를 하는데 이제부터 되게 복잡해져요. 갑자기 이십오가 나오고 뭐 이십칠이 나오고 이백칠십오가 나오고 갑자기 막 천이백칠십오가 나오고 갑자기 막 오백이 나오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하루마다 패턴을 우리가 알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우리가 미리 다 만들어 놓을 수 있을까요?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이 함수를 보고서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함수는 유연한가요? 유연하지 않은가요? 유연하지 않아요. 이 함수는 시키면 무조건 일부터 십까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어려워요. 여러분 이 함수는 여러분 몇부터 몇까지 출력하죠? 잘 보세요. 다시 한번 자 해볼게요. 이 함수를 실행하면은 일부터 십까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얘가 십까지 출력하는 건 누구에 달린 거죠? 누구에 따라 다른 거죠? 어 뭐야 뭐야 어, m. 요 m이 십이면은 요걸 십으로 보고 이렇게 되는데 잘 보세요. 자, 만약에 여러분 이게 실행될 때마다 이걸 우리가 원하는 값으로 교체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네. 어쩔 때는 오, 어쩔 때는 이십. 그래서 잘 보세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그냥 눈치로 맞춰보세요. 눈치로. 여러분 저는 이 함수한테 뭘 바라고 있는 거죠? 몇 가지 출력되길 바라고 이걸 넘긴, 걸, 넘긴 걸까요? 십이죠. 눈치로 맞춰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얘가 몇 가지 출력되길 바라고 우리가 이렇게 한 걸까요? 이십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 실행하면은 무조건 몇 가지, 몇 가지 출력될까요? 왜냐? 이게 십이던 이십이던 얘의 값이 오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 이 m이라는 값은 함수 내에서 고정되어야 되나요? 미정인 상태로 있어야 되나요? 미정인 상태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없애야 돼요. 그리고 요 소괄호가 이제 있기 때문에 m을 여기로 옮겨줍니다. 그러면은 이 m의 값은 자 지금은 모르죠. 이 함수만 봐서는 대체 오 얘가 대체 몇 번 실행되지 몰라요. 이 함수만 봐서는. 근데 여러분 이걸 보면 알 수 있죠. 이게 딱 실행이 되면은 이걸 첫 번째 인자라고 하는 첫 번째 인자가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쏙 들어가요. 한마디로 야, 여러분 첫 번째 실행할 때 m의 값은 뭘로 봐야 돼요? 두 번째 실행할 때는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뭐, 몇 가지 나온다? 십까지 나오죠. 근데 제가 이거를 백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화면에 뭐라고 나올까요? 몇 가지? 백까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자 저는 이렇게 아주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다가 또 이런 상황을 맞닥뜨렸어요. 어떤 상황이냐면은 잘 보세요. 자 이제는 십, 뭐 십오, 이 출발점이 다 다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변수가 몇 개였죠? 여태까지는 변수가 하나였는데 변수가 두 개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한테 정보를 두 개를 넣을 거예요. 두 개를. 그 다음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요 i의 값이 일인데 제가 이 i 값을 요 n으로 대체를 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자, 여러분 맨 처음 실행할 때 n을 뭐라고 봐야 돼요? 네, 이걸 첫 번째 매개 변수, 두 번째 매개 변수라고 하고 얘를 첫 번째 인자, 두 번째 인자라고 하는데 첫 번째 인자의 값은 첫 번째 매개 변수, 두 번째 인자의 값은 두 번째 매개 변수 들어갑니다. 자, 맨 처음 실행할 때 n은 십, m은요? 백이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i가 최초에, 그러니까 뭘로 세팅돼요? i가 십, 이거는요? 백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면은 몇부터 몇까지 나올까요? 화면에? 몇부터 몇까지? 십부터 백까지. 자, 이거의 개수는 맞춰야 될까요? 맞추지 않아도 될까요? 이거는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여기가 변수가 두 개면 여기 값이 몇 개? 두 개. 이것만 맞추면 됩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매개 변수. 이 매개 변수가 있으면 함수가 유연하게 행동이 가능합니다. 매개 변수가 없으면 뭐예요? 정해진 대로밖에 행동할 수 없고. 네, 이게 개념이었어요.